네, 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트로트 전성시대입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부터 저희 KBS 해피투게더의 유재석 씨가 유산슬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크게 인기를 끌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트로트로. 왜 이렇게 사랑을 받을까요?
음. 뭐 아무래도 그 흥겨운 리듬도 좋고요.
네.
보면은 희로애락이 담긴 가사가 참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이 트로트가 인생의 축소판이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저마다 트로트의 한 구절에서 위로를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한 소절 하시죠, 그러면?
아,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요즘은 이런 트로트가요, 어른들에게만 사랑받는 노래가 아니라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을 슬아 씨가 소개해 주신다고 하네요.
네.
슬아 씨 어서
네,
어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른들의 전유물인 줄만 알았던 트로트의 도전장을 내민 이가 있습니다. 바로 17살 소녀, 고등학교 1학년 학생 김은빈 양인데요. 트로트에 빠진 이유가 궁금하시죠? 지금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트로트는 내 운명. 트로트와 사랑에 빠진 17 소녀가 있습니다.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당찬 소녀.
삶에 더 힘이 날 수 있도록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라서 더 즐겁고 좋은 것 같아요.
은빈이가 전하는 흥겨운 트로트 가락에 함께 귀 기울여 보시죠. 부산 진구에 자리한 한 병원. 강당엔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오늘은 병원의 건강대학 졸업식이 있는 날입니다. 졸업식장 한쪽에서 오늘의 주인공 김은빈 양을 만났는데요.
네, 제가 나이가 아직 어린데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이 트로트를 제가 불러도 좋아할까요? <laughs>
어르신들이야 뭐 BTS보다 송가인 <laughs> 김은빈이를 좋아하지. <laughs>
졸업식 행사에 초대된 은빈이는 긴장 반 설렘 반입니다.
건강대학교 요양병원에 초대해 주셔서 오게 되었는데요. 아직은 이제 무대 전이라서 조금 많이 떨리고 긴장되고 한데 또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너무 앳돼요.
그러니까요.
잘할 수 있을지 의문이 살짝 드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 트로트 소녀 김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목소리.
오.
무대에 오르자 180도 변신한 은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와.
아니, <laughs> 여고생 목소리 맞나요?
<laughs> 그쵸. 어우, 깜짝이야.
와. 와. 트로트의 묘미죠. 이 꺾기가 <laughs> 대단합니다.
어우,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은
아, 저건 아이에 나올 수 있는 발성이.
그러게요.
좋다.
아주 나이에 비해서 성량도 굉장히 풍부하고 앞으로 대성할 것 같습니다.
목소리로서 아쟁 소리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잘해요. 트로트계에 앞으로 떠오르는 샛별.
오.
즐거운 자리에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목소리는 한 50대, 60대 같은데 아직은 17살이라서 조금 많이 부족하거든요. 이게 진짜 어르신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노래 한 곡에 분위기 대반전. 소녀 같은 앳된 외모에 비해 구성진 목소리로 어르신들 마음 꽉 사로잡는 트로트 소녀 김은빈.
야, 무대 장악력까지 있어요.
지금 막 이렇게 소름이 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정말 잘하네요.
대단하네요.
노래 실력은 물론 화려한 무대 매너까지 기성 가수 못지않은데요. 트로트를 향한 열정에 듣는 사람들도 감탄을 숨기지 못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저렇게 열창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 호응을 얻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고 오신 우리 금강대 학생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다음에 꼭 초대해서 또 이런 좋은 행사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또 저의 노래를 이제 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르신분들이 더 건강하시고 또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며칠 뒤 찾아간 은빈이네. 은빈이는 3남매 중 장녀인데요.
이게 아니 장들이 좋아하지? 응.
맞으군요.
풀게.
응. 은빈이 잘하니까 은빈이 펴봐.
집안일도 잘 도와주네요.
무대에서 내려온 은빈이는 집안일도 잘 돕고 동생들도 살뜰히 챙기는 평범한 고등학생입니다. 거실 한쪽에는 그동안 은빈이가 받은 각종 상장과 트로피가 눈길을 끄는데요.
이 사진은 6살 때 리틀 모델이라는 선발대회에 나가서 받은 사진이에요.
이 사진은 은빈이가 주위에서 하도 이쁘다고 그래가지고 나가봐라 나가봐라 해가지고.
아, 됐다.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야, 어릴 때부터 끼가 많았네요.
네, 이 상은 이제 2010년도 10살 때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곳에 나가서 장려상을 받았던 상이고,
네. 오. <gasps> 어릴 때부터 끼가 남달랐네요.
그럼 내가 누군지 아시겠나? 누군데?
소은이 오빠잖아요.
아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와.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중학교 2학년 때 김해에서 조금 큰 김해 시민가요제에서 받았던 은상이에요.
6살 무렵 장윤정의 어머나를 듣고 트로트에 빠지게 됐다는 은빈이. 각종 대회에서 꾸준히 실력을 인정받으며 지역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려왔습니다. 따로 보컬 수업을 받아본 적 없는 은빈이는 시간 날 때마다 가수들의 영상을 찾아본다는데요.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윤정 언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트로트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저 장윤정 언니의 뭐 콧소리랑 뭐 이런 애절한 목소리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자주 듣고 자주 부르고 있어요.
한 번도 배운 적 없다는 게 신기하네요.
난 띄워 보낼 뿐이죠.
그러게요.
가성이라 이게 저음이 잘 안 되는데 다시 해야겠다. <clears throat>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은빈아, 여기 목에 좋은 거 마시고 해.
목에 좋은 따뜻한 차를 손수 타서 전하는 아빠.
1년 동안에 행사 다니고 노래 연습하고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
지금은 든든한 지원군이지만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은빈이가 노래하는 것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고생했다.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 기본이 바탕이 돼야 이제 노래도 이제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어서 그래서 반대를 좀 많이 했었어요. 자기가 하려는 의지가 너무 이제 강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할 수 없이 이제 미리 이제 밀어주기로 그렇게 이제.
이야, 이 열정을 아버지가 모른 척할 수가 없었네요.
그렇죠.
네, 은빈이도 아빠의 마음을 알기에 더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요. 집에서 멀지 않은 번화가. 특별한 일 없으면 은빈이가 늘 찾는 곳이 있다는데요.
바로 노래방입니다.
집에서 부르다 보니까 층간소음도 너무 심해가지고 노래를 잘 못 부르고 또 제가 따로 배운 데가 없어서 그냥 혼자 자기만의 공간을 찾고 싶어서 그냥 노래방에서 혼자 연습하고 있어요.
그간 아빠의 반대 때문에 집에선 마음 놓고 연습하지 못했던 은빈이는 종종 노래방에서 혼자 연습하곤 했는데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가 순진한 내 가슴에 돌같이 사내야.
같은 곡을 몇 번이고 반복하며 독학으로 지금의 실력을 만들어낸 은빈이. 어린 나이지만 신기하게도 부르면 부를수록 트로트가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트로트는 또 즐겁기도 하고 또 신나기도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가사에 또 많은 인생에 담은 의미를 또 주고 또 삶에 더 힘이 날 수 있도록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라서 더 즐겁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은빈이가 기다리던 보컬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은빈아. 너무 반가워. 잘 있었어.
네. <laughs> 저음이라 이런 게 좀 부족하고 또 노래 부를 때 또 어떻게 또 숨 쉬고 호흡하는지.
혼자 노래하며 궁금했던 점을 마음껏 질문해 보는데요.
제가 이때까지 레슨을 조금 많이 못 받아가지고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싶어서 아버지 소개받고 여기 선생님한테 배우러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입으로 숨을 한번 쉬어볼까? 자, 일단은 성대 기를 일단 딱 확보를 한 상태에서 시작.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눌리지 말고 조금 띄운다. 그 다음에 그냥 발음을 가볍게 한다 생각하니까 조금 어때?
조금, 네.
훨씬 나은 거 같지, 그지? 한 번만 더 그 대목만 한번 마이크 잡고 딴 거는 뭐 잘하니까. 자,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지금도 잘했는데 우리 김용희 선생님 노래를 잘 들어보면 천년을 하고 한번 숨 쉬는데 천년을 살리요 이렇게 부르면은 뭐라고 해야 되노?
네.
너무 사는데 힘든 것 같아. <laughs> 그지?
네.
이왕 사는 지금 요 가사 자체도 그죠?
아무래도 17 소녀다 보니 인생의 희로애락이 담긴 트로트 가사를 전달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우리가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 이러잖아, 그지? 그래서
야, 노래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나씩 배우는 거죠.
노래만 부르는 거는 꾀꼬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 가사에 맞는 감정과 호소력이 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모든 노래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토리에 맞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거.
가사의 감정 처리와 함께 궁금했던 호흡법도 배워보는데요.
일단 도둑숨을 한번 쉬고 그 다음에 살리오를 가볍게 내라는 소리가 아니고 조금 전에 똑같이 포르테와 같이 요게 명치에 진성에서 호흡은 나와야 돼. 자, 한번 해보자.
천년을 살리요
좋다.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안구려.
지금까지는 몰랐던 그런 가르침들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네. 도움을 많이 받겠죠.
아무 생각 없이 노래만 듣고 따라 부르게 됐다가 오늘 조금 배우고 나서 또 제가 가사도 조금 더 이해하게 되고 또 감정을 더 실어서 불러보니까 호흡도 더 길어지고 조금 더 트로트의 맛을 더 살릴 수 있게 돼서 오늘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부산의 한 노래교실.
안녕하세요. 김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문을 연 이곳에 트로트 소녀 은빈이가 초대 가수로 섰습니다.
제가 꿈이 트로트 가수인데 아직은 제가 17살에 조금 많이 부족하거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부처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어떤 무대든 프로의 자세로 임하는 은빈이. 최선을 다해 부르는 은빈이의 모습에 관객들은 환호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박수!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이룰 수 있고 그리고 그 꿈이 또 자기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가고 이루고 있다는 게 대견스럽습니다. 은빈 양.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너만 바라볼 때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는 은빈이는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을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또 즐거움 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고 또 세계적으로 유명해져서 멋진 트로트 가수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17 어린 나이지만 노래를 향한 열정은 그 누구 못지않은 트로트 소녀 김은빈. 값진 노력만큼 앞으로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응원합니다.
네, 오늘은 꿈 많은 소녀 17 김은빈 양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우, 저는요. <laughs> 목소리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리고 무대 매너나 이런 것들이 몇 년 동안 이미 활동을 한 기성 가수 못지않다라는 느낌도 들었는데 10대가 그 트로트의 구성진 느낌을 뽑아낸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네.
타고난 재능도 있는데 거기에 성실함까지 더해져서 앞으로를 더 기대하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혼자 연습할 곳이 없어서 노래방을 찾아다녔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좀 가슴이 아프긴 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가져온 덕분에 우리 아버지까지 <laughs> 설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제는 아버지의 든든한 지원을 받으면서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직 정식 음반 발매를 하지 않았지만요. 시민들을 보기 위해서 아주 크고 작은 행사, 지역 행사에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일은요, 김해 타종식 행사에 시민들을 함께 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많이 반갑겠네요. 사실 요즘 가수 되는 길이 많이 열리긴 했지만 가수 되는 거 어렵습니다.
어렵죠.
힘든 일이 많겠지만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트로트 소녀 은빈이의 목소리를 더 많은 곳에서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